바다에서 나오는데 엄청 훌렁훌렁거리는데?
시아야.
아, 설탕 다 떨어져.
어.
조금만.
아, 여긴 그거 그김 아니야.
여기 지고.
감사합니다.
아, 너무 무서워. 시아야, 너무. 물고기가 뭐 먹었나 봐. 안녕.
살아있네.
잘 지내니 물고기야? 얘 피났어. 왜? 왜? 어머, 왜? 근데 바람 불어서 그런 걸걸? 엄마, 다쳤네.
오리 참 보이네.
근데 저게 너무 예뻐.
예쁘지?
어, 진짜 저기 있다.
너무 예쁘다.
내려가고 싶다.
내려가.
깨깨 깨깨. 뭐 먹을 거 없어요?
어. <laughs>
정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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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원아, 왜 우리한테 왜 밥 주라고 해야지? 아, 우리가 배고프고 봐. 아, 우리가 저기 배고프고 봐봐.
우리 이제 폭포 올라갈까? 안녕해, 얘들아, 안녕. 우리들 안녕. 가자.
깨깨 깨깨.
아, 귀엽다.
내리라고. 왜?
귀엽다, 여기 아저씨들. 하루방 아저씨들.
아, 징그러워.
뭔가 너무 좋다. 근데 오늘 좀 날씨 흐리지 않아? 날씨가 오늘 좀 흐린 것 같지 않아?
어, 나도 바꿔야겠어. 너 너무 추워. 꼴등이네. 너 따라갈게. 안녕히 계세요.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내가 먼저 가야지.
다 왔어, 이제.
무서워.
응.
와, 정말 예쁘네. 엄마, 저기 우리 있어.
오리.
우리가 다 오겠네.
띠아야, 엄마 봐봐.
왜? 나 뽀로빙 있어요. 여기.
야, 언니랑 아빠 어디 갔어?
응?
어.
응.
내가 표정만 지어도 무섭다.
어디 표정해봐. 엄마, 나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서 엄마 이렇게 하면 바람이 이쪽으로 이렇게 나간다.
야, 간다. 앙. 앙.
이야, 잡으러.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안 하네.
앙. 앙. 시아 아린이 잡아먹어야지. 오이. 오이, 빠르군. 빨라, 빨라.
내가 날개가 있어서 뭔지 모르고. 하나, 둘, 셋. 난 태코피.
어이, 오이. 잠깐만, 그대로 멈춰봐. 내가 앞에서 찍고 싶어. 나 따라와. 내가 먼저 간다, 시아야. 시아 빨리 준비. 시작.
달콩!
엄마, 엄마.
힘들어?
<laughs> 그거 하지 말라고.
뱀 조심. 스네이크. 스네이크. 뱀이다.
이제 안
뭐라고?
그러다 진짜 뱀 나오면 어떡해?
그럼 믿을 수 있어.
<laughs>
아, 정말. 이 정말.
아까 아빠가 많이 안 올렸지?
많이 약 올려.
아, 귀여워. 어머, 눈 까대지면서 다 찍혔어. 깜짝 놀랐네. 너무 못생겼어. <laughs> 아, 두꺼운 거 안 입어봤으면 큰일 날 뻔했어. 너무 춥다. 시아 잡으러. 아린이 잡으러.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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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돌 하루방씨.
못생겼어.
어머.
<laughs>
예뻐 예뻐야죠.
하루방 싫어.
어? 사진 찍어줄게. 기다려. 엄마 손. 이. 야, 스톱.
어이, 옳지. 잘한다. 어휴, 한 번에 두 개를 먹는. 어휴, 어휴, 반대발, 반대발. 반대발, 반대발, 반대발. 반대발. 가자.
엄마, 스네이크!
어디?
<laughs> 스네이크다!
먹어. <laughs>
앙.
가보슈. 시아도 가봐. 언니 쫓아가봐.
하루방.
시아 가서 사진 찍어. 언니 옆으로 가.
엄마, 저 하루방에 콧구멍이 있어.
어? 저 돌하르방 코가.
엄마, 잠깐 가지 말라봐.
왜?
내가 뭐 알려줄게.
뭘?
사랑해.
엄마! 엄마도 사랑해. 내 해녀 삼촌들이 여기다 물질하고 이렇게, 와.
여기 손이야?
헉, 우와, 뭐야? 이거 뭐야?
근데 다 똑같은 것 같은데? 한번 맞춰.
<laughs>
이게 기부한 사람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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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아 피니시 그만 봐야겠어.
시아 올라올 수 있어요? 올라와요, 이제.
다른 것도 하자.
으, 추워.
무서워. 엄마 잠깐 가지 말라봐.
와, 너무 멋있다.
엄마 잠깐 가지 말라봐. 사랑해.
어?
사랑해.
아, 귀여워.
바람이 세게
어떻게 하면 너를 안 이뻐할 수 있겠어?
처럼 사랑스러운 아들을. 힘내, 힘내, 힘내. 아, 바람 엄청 분다. 입학 축하해.
아,
<laughs> 안녕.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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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구, 우, 작았지? 으이, 으, 흐이, 으이, 으이.
맛있다.
엄마 이거 자, 자, 예, 예, 예.
아니, 콩나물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엄마 나 못 말라.
네.
엄마 나 못 말라.
네.
엄마 나 못 말라.
물과 반찬은 셀프래.
엄마 못 말라. 나 못 말라. 아, 아, 오, 아, 아이, 안 들리네. 엄마 나 이거 레몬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한번 먹어봐도 돼? 레몬, 레몬. 길가에 예쁘게 꽃들이 피었네. 예쁜 반짝이네. 아이들이 가다 걸음을 멈추고 예쁜 꽃 바라보며 노래를 불렀네. 예쁜 꽃을 갖고 싶다 꺾지 마세요. 멀리서 바라볼 때가 더 예쁘답니다.
잘한다.
길가에 예쁜 꽃을 갖고 싶어 한 송이 뜯었네. 아이들은 걷다 걸음을 멈추고 예쁜 꽃 바라보며 노래를 불렀네. 예쁜 꽃을 갖고 싶다 꺾지 마세요. 멀리서 바라볼 때가 예쁘답니다.
잘한다. 오늘 배운 거야? 어디서?
그 뭐냐, 학교.
돌봄에서?
아니.
교실에서?
아이들 걷다가 걸음을 멈추고 예쁜 꽃 바라보며 노래를 불렀네. 예쁜 꽃 가지고 꺾지 마세요.
응.
예쁘답니다.
노래가 참 기네.
예쁜 꽃 불렀네. 예쁜 꽃을 갖고 싶어 꺾지 마세요. 멀리서 바라볼 때 예쁘답니다.
끝.
심장이 아프잖아.
뒤로 가, 시아야.
뒤로 여기서 뛰어.
뒤로, 뒤로, 뒤로.
저 하얀 데에서 뛰어, 하얀 데.
<laughs> 뒤로 가, 시아야. 안 보여. 무서워. 눈을 왜 까뒤집는 거야? 오빠 얘네 왜 점점 앞으로 오는 걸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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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해야 잘 보여. 귀여워.
제 뒤도 안 나온다 여기에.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보내드릴 건데 안 나와요. 걷지 마세요. 힘내. 아직 갈 길이 멀어. 그래서 지금 시들시들하구나.
점점 봄 되고 있으니까 시들시들 하겠지. 근데 이거 좀 예쁘다.
빨리 와, 시골 소녀야.
나 이거 좋아해. 여기 안에 있는 거 이렇게 주둥이 같은 거 이렇게 뽑아내는 거 좋아해.
주둥이?
주둥이 좋아해. 재밌잖아. 주둥이 이렇게 나 이거 뺄래, 뺄래.
주둥이를 좋아해.
주둥이 뺄래.
안 돼! 오늘 노래 부른 거 뭐였어?
응.
<laughs> 건너가시오.
그러네. 고슴도치 나중에. 꼭 갖고 싶다, 걱지마. 이상한.
귀여워.
아. 어디다 안녕.
다 왔다.
엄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밥 많이 먹어?
이것 좀 보여주면 안 돼?
안 돼. 학교는 나오면 안 돼.
먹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들어가.
<laughs> 네.
안 와도.
아, 맞다.
잘 갔다.
네.
안녕. 좋은 하루 돼, 아리나. 이따 만나. 아. 삐졌어? 엄마 봐봐. 따뜻한데.
그런 나올 것 같아.
귀여워. 가자. 기분 풀어, 시아야. 그리고 시아야, 비가 안 와.
그래? 응.
차 왔다. 뛰어, 뛰어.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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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귀여워, 귀여워.
구멍 찍게. 언니가 좋아하는 노란색 꽃이야. 그래? 응. 언니 내가 좋아하는 옷 핑크색이야. 아빠 여기 봐봐.
혓바닥은 왜 나온 거야? 가자. 다시 출발.
집으로 가는 거야. 올라가면 안 된대.
우리는 못 올라갔지? 좋아? 아유, 발 귀여워라.
엄마 저기도
돌멩이? 어디, 어디?
올라가면 안 된대.
들어가면 누가 들어갔어? 시아야, 엄마 봐봐. 좋아? 이거 뭐야? 여기 어디야?
바다.
바다. 바다 좋아? 얼마나 좋아?
이만큼.
이만큼 좋아? 많이 많이? 언니는 어디 갔지? 저기는
쉬어가.
쉬러, 아니야, 쉬러 갔어. 안녕.
그냥. 여기도 올라가고 싶어.
올라가고 싶어?
인어공주.
뭐라고요?
아니, 나 인어공주는 아닌데 인어공주처럼 바다를 좋아해.
맞아. 시아야. 시아야. 들리니? 바다 좋아요? 시아야. 바다 좋아요?
까! 시, 는,
올라갈 거야?
왜 집에 안 갈 거야?
응.
집에 가야지. 밥 먹어야지. 어, 무서워. 아린아. 위험해.
<laughs>
안 나와, 안 나와. 뒤로, 뒤로.
예준아, 예나야, 예지야.
하고 싶은 말 해줘.
사랑해. 엄마, 나도 할래.
어, 누구한테 얘기할 거야?
예지.
언니!
예지 언니.
크게 얘기해줘.
예지 언니.
어.
예지 언니, 사랑해.
예나 언니는?
예나 언니?
너 오빠 있잖아. 오빠 누구야?
오빠, 우준이 오빠.
보고 싶어? 얼마나?
이만큼.
안 들려.
이만큼.
알았어. 하트.
나 예인이한테 보내고 싶어.
예인이도 따로 해줄게. 하트.
지금 가이바이보. 아, 내가 해줬다.
와! 잘 가. 가. 배 안 고파. 아까 배고프다고 난리 쳤잖아.
아, 차 타고 가고 싶어.
화이팅!
아, 조금만 더 놀고 싶은데.
이따 다시 나와 그러면 차 타고. 그리고 모래에서 놀아 그냥.
안 가봐.
왜?
근데 또 강아지 이름이 뭘까?
여쭤봐.
오름이야.
오름이.
안녕 오름이.
안녕.
안녕 누나야, 내 누나야.
아레모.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린이는 혜민이한테 빠졌네.
거기 있는 거 다 비울 때까지.
다 비우면 신나게 놀아야지.
근데 말들도 낯설어서. <laughs>
나만 쳐다본다.
되게 맛있게 먹지?
잘 먹네.
불편하지? 좀 뒤로 나와 있어줘.
나만 계속 쳐다봐. 천천히. 근데 먹을 때 호흡이 안
숨 쉬지.
아니야. 시야 오름이 저기 있다, 오름이. 아니야, 오름이한테 놀아야.